있어야지.
라이즈 오브 킹덤즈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라이즈 오브 킹덤즈 해볼게요.
새로운 문명을 시작하는 여정이 바로 이곳에서 시작됩니다.
문명 같은 게임인가봐요.
문명의 탄생부터 전설에 남을 황금기까지 자신만의 역사를 직접 써내려가 보세요.
네, 직접 역사를 써봅시다. 로마, 독일, 브리튼, 프랑스, 스페인, 중국, 일본, 한국, 아라비아, 오스만, 비잔티움. 자, 이 시국에 한국으로 갑니다.
싸움은 이기고 공이 많으니 만족하고 이만 물러가는 것이 어떠한가?
뭐야? 궁병 유닛의 방어력 증가, 병원 수용 인원 십오 퍼센트 증가, 연구 속도가 삼 퍼센트 증가, 특수인력. 이거 완전 딱 문명인데? 하나하나 볼게요.
Iam in manibus meis est Africa.
로마 군단, 보병 유닛, 부대 행군 속도, 식량 채집,
Im Teutoburger Wald endet deine Geschichte.
기마병, 부대 훈련 속도, 행동력, 브리튼,
My enemies will choke on their own blood.
어, 궁병, 속도, 수용 인원, 장궁병.
Doit être auprès du roi.
어, 근데 봐도 모르겠네.
Reconquista comienza ahora.
꽁키시다, 꽁끼아우라.
兵无常势，水无常形。
어, 구스노키 마사시케.
싸움은 이기고 공이 많으니 만족하고 이만 물러가는 것이 어떠한가?
لقد ذاق فريقي طعم الانتصار.
아이, 봐도 잘 모르겠어요.
Osmanlı kılıcını kuşanan onurunu taşır.
어, 스킬 피해?
Non ab numero virorum, nec ab mensura corporis.
어, 한국은 아마 다른 분이 많이 할 것 같으니까
Onurunu taşır.
저는, 어, 부의 상징 오스만으로 갑니다.
From a barren land, engulfed in the flames of war,
화마에 삼켜진 황량한 대지를 벗어나. 잠깐 속, 소리 좀 크고요.
our people eventually arrived here.
아, 브리튼 하래요? 왜요? 브리튼이 좋대요?
A new world full of hope and possibilities.
음. 근데 어차피 게임이, 어, 밸런스가 맞겠죠.
We camp, we explore, we hunt,
헌트, 딱 문명 같은 게임이에요.
and we protect each other from great danger.
문명 모바일인가 보다.
Here our people stand,
근데 전세기 이천육백만이면은 엄청 흥게임 아니야?
and the destiny of civilization lies in your hands. Rise of Kingdoms!
자, Rise of Kingdoms.
아, 뭐야 이건.
지도자님, 환영합니다.
네, 환영합니다.
우리 백성들은 오랫동안 정착하지 못했습니다.
어, 희망과 가능성이 가득합니다.
비록 작은 도시에서의 시작이지만 문명의 발전을 위해서는 가장 먼저 백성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알아야 먹을 것 없이는 살 수 없는 법이죠.
위대한 문명. 아, 문명 좋아하시는 분은 좋아하시겠네요. 백성들에게 필요한 게 무엇인지 알아야 합니다. 농장을 건설해야 돼요.
우선 농장을 건설하여 도시 내의 안정적인 식량 공급원을 확보해야 합니다.
건설해서 농장 여기.
식량을 수집하세요.
아, 클래시 오브 클랜, 마피아 시티,
안정적인 식량 공급은 풍족한 삶을 보장합니다.
망의 <laughs> 냄새. 아니, 전세계 이천육백만이래요.
앞으로의 발전...
살려주세요 제발.
야만인이 마을
야만인.
지도자님, 어서 도시 밖으로 나가보세요.
지키는 놈 하나 없는 가난한 마을이로군.
자, 지키는 놈이 없어요.
자, 모든 식량을 챙기고 나머지는 불태워버려라.
어이, 도망간다.
정말 안타깝지만
하나 더 있다.
여기는 위험합니다. 우선 도시로 야만인이 언제 다시 습격해올지 모릅니다.
부대를 훈련시켜야 됩니다.
지금 바로 부대를 훈련시켜 준비해야 합니다.
전사. 오, 재밌는데요 근데 생각보다? 방금 전에 너무 엉망인 게임에서 그런가?
잘하셨습니다. 다음은 성벽을 업그레이드하여 도시의 방어력을 향상시켜 볼까요?
자, 성벽 업그레이드. 제 클래시 오브 클랜 좀 재밌게 했거든요. 근데 너무 고인물 되니까 너무 좀 재미없어서 그렇지.
이제 부대를 보유하게 되었습니다. 주점을 건설하여 뛰어난 인재를 모집할 수 있습니다.
인재, 전설적인 사령관,
자, 황금 보물 상자를 열어보세요.
황금 보물상자,
과연 누굴 만나게 될까요?
오스만 일 세. 아니, 얘는 원래 나와야 되는 거잖아.
여기를 눌러 야만인을 찾아보세요.
감히 여길
자, 이제 부대를 파견하여 야만인들을 공격해보죠.
자, 공격, 부대 창설.
Osmanlı kılıcını kuşanan onurunu taşır.
이게 뭐야? 어이, 뭐 검기 같은 거 쏴?
더 이상 도망가기는 힘들어.
겨우 이 정도로?
새로운 전투 목표를 선택하여 영령원을 지원해주세요.
공격, 행군, 협공.
비겁하군. 이 대 일이라니. 운 좋은.
당신 같은 용감한 지도자를.
자, 명사수.
지도자님, 야만인들이 당분 지도자님, 퀘스트를 진행하여 도시를 더 발전시키세요.
아, <laughs> 저런 류 게임 걸러요? 아, 아이, 오늘은 에픽세븐 안 하고 오늘은 신작 게임들을 좀 하고 있어요.
마을을 습격해온 야만인 정찰병 주둔지를 건설하여
지도자님, 저,
근데 이런 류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좋아하시지 않을까요?
정찰병을 관리해보세요.
에이, 클래시 오브 클랜 되게 재밌게 했었는데 요즘도 서비스 하겠죠?
저를 파견하여 미지의 세계를 탐색해보세요.
파견. 이거 꼭 보고 있어야 되나? 야, 알아서 가면 안 되나?
정찰병은 지정한 영역을 탐색하며 무언가를 발견하면 보고합니다. 이제 도시로 돌아가 하던 일을 마저 하시죠.
하던 일이 뭔데? 사격장. 심시티 같은 거 해줘야 되는데. 제재소. 업그레이드. 이거 동시에 몇 개 될 수 있는 거지? 아, 동시에 하나네. 일 계약서에 서명을 하면은 두 개 할 수 있고. 공수, 훈련, 제재소, 업그레이드, 야만인, 탐색, 공격.
Osmanlı kılıcını kuşanan onurunu taşır. Benim iradem Marmara Denizi'ni kaplayacak kadar büyük.
알아서 잡겠지. 시스템, 네, 수령 환영합니다. 이거 게임 자체는 재밌는데요? 물론 이런 유형 게임 좋아하시는 분이랑 이게 또 굉장히 또 <laughs> 잠 온다고요? 어, 이거 클래시 오브 클랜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 좀 좋아하실 거예요. 어, 라이즈 오브 킹덤즈예요.
이번 업그레이드에는 오 분이 소요됩니다.
네.
아이템을 사용해 속도를 끌어올릴 수도 있죠.
오 분 가속.
잘하셨습니다.
아, 오 분 가속이 있구나.
보시다시피 가속 아이템을 사용하면 전투력을 더 빠르게 올릴 수 있습니다.
연맹센터, 사격장. 아이, 굳이 가속 안 해도 되는데? 부족마을 보상. 첫 충전. 패키지 맞네. 오늘의 특가. 킹스레이드 계속해요. 어, 뭐야.
Tüm Avrupa önümde. Benim iradem Marmara Denizi'ni kaplayacak kadar büyüktür.
자, 가자. 이름, 닉네임 설정. 마구간. 시청 사 레벨.
지도자님의 훌륭한 지도 덕 이번에 시청을 업그레이드하시면 저희는 위대한 청동기 시대를 맞이하게 됩니다.
뭐야. 버프. 아, 삼 레벨 성벽이 있어야 돼요. 모집. 오늘의 무료. 한 번 더. 아, 돈이 없어? 어이, 뭐야. 안 쓰려고 했는데 써버렸어. 확인.
음, 뭔지 모르겠어요. 아, 편안하다고? 어, 이거 똥게임은 아니고, 어, 나름 재밌는 것 같아요. 아, 브이아이피가 있네, 여기. 브이아이피 좀 싫어하는데. 역대 랭킹? 아바타,
모든 사령관에게는 사령관의 고유 언제든 아이템을 사용하여 사령관의 특성 체계를 초기화할 수 있으니 과감하게 시도해보세요.
리더십, 공성, 스킬. 스킬 사용에 데미지가 올랐어. 뭔 스킬 있지? 자, 스킬로 가자. 많이 줘도 되, 되는 거잖아, 이거. 음, 이거 할 바에 크로크를 한다고요? 어, 가속 십오 분.
음,
왕국을 떠도는 야만인을 처치하여 사령관 경험치와 전리품을 획득하는 전략은
Osmanlı kılıcını kuşanan onurunu taşır.
이거 굳이 이렇게나 많이 데려가야 되나?
Benim iradem Marmara Denizi'ni kaplayacak kadar büyüktür.
이곳을 눌러 획득, 이곳의 자원은 보호를 받아 도시가 함락되어도 적에게 빼앗기지 않는답니다. 적절하게 사용해 발전에 박차를 가하거나 전쟁의 피해를 회복하도록 하세요.
음, 어휴, 글로벌하네요. 뭔 소리야? 이게 동일 빌드를 쓰나 보다. 아, 네네, 들어가세요. 가속해, 가속해. 청동기. <laughs> 오늘 하루에 필요가 몰려온다고요?
훌륭합니다, 지도자님.
왜?
이제 새로운, 새로운 시대가 열리면 늘 마음이 들뜨곤 하죠. 이제 마구간을 지어 기술을 훈련시키거나 아카데미에서 새로운 기술을 연구할 수도 있습니다. 결정은 지도자님께 달렸습니다.
Tüm Avrupa önümde diz çökecek.
혼자가 될 것 같은데.
파견 부대의 전투력이 부족해 야만인을 물리칠 더 많은 부대를 훈련시킨 후 다시 야만인을 공격하는 게 어떨까요?
다가 다가.
Benim iradem Marmara Denizi'ni kaplayacak kadar büyük.
아, 근데 생각보다 재밌어요. 물론 그 취향 타지만 전 이런 유의 게임 약간 좋아해가지고. 음,
Osmanlı kılıcını kuşanan onurunu taşır. Benim iradem Marmara Denizi'ni kaplayacak kadar büyük.
<laughs> 내 이놈들. 아, 재밌어요. 아, 이게 근데 이게 참 방송용은 아니라서 계속 못하겠네. 이거 방송용으로 하기에는 좀 지루하죠. 예, 저는 좀 재밌게 하는데 혼자서 이런 유형 게임 좋아하시면은 뭐 클래시 오브 클랜이라든지.
Tüm Avrupa Benim iradem Marmara Denizi'ni kaplayacak kadar büyük.
<laughs> 이게 나 혼자 재밌으니까 <laughs> 보시는 분들은 재미없겠다. 자, 일단은 이 게임은 여기까지 할게요. 아, 네, 되게 잘 만들고 재밌어요. 생각보다. 음, 이런 문명 같은 거, 어, 클래시 오브 클랜 같은 거 하시면은 재밌을 것 같고, 이게 또 원빌드라서, 아, 네. 한국의, 한국인의 매운맛을 보여주는 것도 좀 좋아 보이고요. 이런 유형의 게임 하시는, 좋아하시는 분들은 제가 볼 때 브이아이피 시스템은 있지만, 어, 대충 만들진 않았어요. <laughs> 오랑캐 녀석들 내 가만두지 않겠다. 아, 재밌는 게임이에요. 어. <laughs> 아니, 다들 별로 이런 거 안 좋아하시는데, 자, 아무튼 저는, 어, 재밌게 했고요. 이게 방송용이 아니라서 저는 이만 마치겠습니다. 아, 근데 이런 육 좋아하시면은 계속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재밌어요. 잘 만든 게임이에요. 네, 여기까지 할게요.